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영문법을 책임지고 있는 영문법 타파 강좌 5 Minute English Clinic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보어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보어를 끝으로 여러분들은 주어, 서술, 목적어, 보어 모든 필수 문장 성분에 대해서 한 번씩은 다 알아보게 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이 문장을 봤을 때, 영어 문장을 봤을 때 영어 문장을 구조적으로 분석할 수 있는 능력 혹은 눈이 생긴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제 단어는 아는데 문장이 잘 해석이 되지 않는다? 그렇다면 주어, 서술, 목적어, 보어를 찾으셔서 문장의 구조를 분석하면서 한번 접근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아마 단어는 아는데 문장의 해석이 안 된다, 이런 일은 거의 없을 겁니다. 오히려 문장의 구조는 아는데 단어를 몰라서 해석이 잘 안 된다 라는 경우는 있을 수 있어도 단어를 알면 웬만한 문장은 다 해석이 될 겁니다. 따라서 오늘 배우는 보어 수업을 마무리를 잘 하셔서 여러분들의 문장, 영어 문장 독해 혹은 나아가서는 영문법 그리고 영작에 이르기까지 모든 분야의 그 영어 실력의 기초를 탄탄히 다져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보어에 관해서 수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보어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보어의 사전적 의미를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어는 영어로 complement입니다. 그럼 complement를 사전에 찾아보시면 여러 가지 의미가 쭉 나열되어 있을 겁니다. 자, 그 중에서도 맨 앞에 grammar, 즉 문법적 용어로 사용되는 complement, 즉 보어의 정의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One or more words, phrases or clauses governed by verb or by a nominalization or a predicative adjective that complete the meaning of the predicate. 자, 여러분, 이 정의에서 우리가 가장 신경 써서 봐야 될 부분은 뭐냐면 바로 맨 마지막에 that 이하입니다. 뭐라고 쓰여져 있습니까? Complete the meaning of the predicate. 서술어의 의미를 완성해준다. 이 부분이 보어의 가장 중요한 핵심 역할입니다. 자, 그렇다면 요 영영사전에 쓰여져 있는 이 정의를 한국어로 잠시 한번 번역해 볼까요? 서술어의 의미를 명사 또는 형용사를 이용해서 완성시켜주는 동사의 지배를 받는 단어 구절. 자, 여기서 아까도 얘기했듯이 중요한 부분은 뭐다? 서술어의 의미를 완성시켜주는 말입니다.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문장에서 서술어의 의미가 불완전하다는 겁니다. 서술어의 의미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것을 보충해주는 말이 필요하고 그 보충해주는 말이 바로 보어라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여기 가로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 명사 또는 형용사를 이용해서. 즉, 명사 또는 형용사가 보어의 자리에 갈 수 있다는 뜻이에요. 바로 이 두 가지 개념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럼 예문을 통해서 보다 자세히 알아볼까요? 자, she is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굉장히 뭔가 부족한 여백의 미가 굉장히 많이 느껴지는 문장입니다. She is 굉장히 부족하죠? 뭔가 어딘가 하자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is는 의미가 불완전해요. 뭔가 보충해주는 말이 필요하다는 거죠. 예를 들면 she is a student. 문장 어떻습니까?
그녀는 학생이다. 갑자기 완전해졌죠? 그러면 여기서 a student는 is를 보충해주는 말이에요. 바로 보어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볼까요? She is beautiful. 문장 어떻습니까? 그녀는 아름답다. 갑자기 완전해졌죠? 그럼 beautiful이 뭐 하는 거다? is를 보충해주는 말. 즉 서술어의 의미를 완성시켜주는 보어라는 겁니다. 이렇게 서술의 의미를 보충해주는 말을 우리는 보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위에 써 있는 것처럼 a student, beautiful 각각 명사, 형용사. 즉 보어는 서술의 의미를 완성시켜주고 그리고 그 자리에 올 수 있는 품사는 명사와 형용사다 정도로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1차적인 보어의 설명에 관한 끝입니다. 무슨 말이냐? 1차적인 설명이 있으니까 2차적인 설명도 있다는 소리죠. 아직 보어에 관한 설명이 끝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다시 사전적 의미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여러분들이 사전을 찾아보시면 아까 grammar라고 되어 있는 정의 밑에 in systemic grammar에서 보어에 관한 정의가 한 번 더 나옵니다. 자, 그 두 번째 보어에 관한 정의를 한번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전에 나온 두 번째 정의는 다음과 같습니다. An adjective or noun that has the same reference as either the subject or the object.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은 the same reference as either the subject or the object. 즉, 주어 또는 목적어와 동일한 지칭어. 바로 이 부분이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입니다. 자, 이 정의를 다시 한번 한국어로 한번 번역해 보겠습니다. 주어 또는 목적어와 동일한 대상을 지칭하는 형용사 또는 명사. 이렇게 번역 정리될 수 있겠는데요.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은 뭐다? 주어 또는 목적어와 동일한 대상을 지칭하는 말. 바로 이 부분입니다. 즉, 보어란 주어 또는 목적어와 동일한 대상을 지칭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지금 저희가 먼저 정의한 보어와는 약간 의미가 다릅니다. 그럼 이것이 어떠한 의미상의 차이가 있고 또 어떻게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는지 예문을 통해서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예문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 예문이 두 개가 나와 있습니다. 하나는 he's mad, 다른 하나는 he drove her mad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을 보시면 우리가 첫 번째로 배운 보어의 정의를 그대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is의 의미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mad라는 형용사가 와서 is의 의미를 완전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는 화가 났다. 이런 식으로 is의 의미를 보충해주고 있죠. 자, 그런데 두 번째 문장을 한번 봐볼까요? He drove her mad. 어떻습니까? 그래서 보어를 찾을 수 있겠습니까? He drove mad. 그는 그녀를 화나게 만들었다거든요. drove의 의미가 완전합니다. 따라서 drove의 의미를 보충해주는 말은 여기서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보어를 찾을 수 없다면 우리가 방금 배운 두 번째 보어의 정의를 한번 가져다가 여기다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보어의 정의가 뭐였죠? 주어 또는 목적어를 지칭하는 말. 요거였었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석이 됩니까? 그는 그녀를 화나게 만들었다. 자, 주어 또는 목적어를 지칭하는 말. 여기서 mad는 뭘 지칭해주고 있습니까? 그녀가 화난 거니까 mad는 지금 목적어를 지칭해주고 있네요. 그렇죠? 그렇다면 얘는 목적어를 지칭하는 말이기 때문에 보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첫 번째 문장으로 가볼까요? He is mad. 여기서 mad는 누구를 지칭해주고 있죠? He. 주어를 지칭해주고 있죠. 따라서 얘도 첫 번째 정의를 적용하지 않더라도 얘는 주어를 지칭해주고 있는 말이기 때문에 주격 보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어를 지칭하거나 혹은 목적어를 지칭해주는 말들은 다 보어라는 겁니다. 따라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주어를 지칭하거나 목적어를 지칭해주는 말들은 주격보어, 목적격 보어, 즉 둘 다 똑같은 보어죠. 지칭하는 말은 다르지만 둘 다 보어이기 때문에 그 자리에는 뭐가 와야 된다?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품사, 명사나 형용사가 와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운 보어에 관한 두 가지의 정의를 요약하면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서술어 혹은 동사의 의미를 보충해주는 말. 두 번째, 주어 또는 목적어를 설명해주는 말. 이렇게 두 가지로 요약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뭡니까? 바로 문장 성분과 품사의 관계죠. 바로 이 도표입니다. 자, 문장 성분과 품사의 도표에서 보어가 가리키는 화살표 어디로 갑니까? 두 개로 가네요. 형용사와 명사로 갑니다. 자, 그 중에서도 보어 자리에는 형용사가 주를 이룹니다. 따라서 보어하면 형용사라는 것을 반드시 머릿속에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 뒤에 나와 있는 문장들은 다 보어가 사용된 예문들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보어를 찾을 수 있겠습니까? 보어가 잘 안 보이신다면 먼저 주어와 목적어를 찾아보십시오. 그리고 그 주어와 목적어를 지칭하는 명사 또는 형용사를 찾아보시면 그게 바로 보어입니다. 주격 보어, 목적격 보어가 되겠죠. 자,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요. 자, 오늘 이렇게 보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앞에서 알아봤듯이 보어에는 주어를 지칭하는 말과 목적어를 지칭하는 말이 존재합니다. 즉 주격 보어와 목적격 보어가 존재하는데요. 다음 시간부터는 주격 보어와 목적격 보어에 대해서 따로따로 보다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